대박 나라운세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따스한 봄 햇빛이 내려앉으며 긍정적인 기운이 가득한 때입니다. 몸과 마음이 편안하신가요? 계절이 바뀌는 것처럼 1964년생 갑진년 용띠 여러분의 운세에도 신선한 변화와 가능성이 다가옵니다. 이번 4월은 평화 속에서 작은 변동을 맞는 시기라 서두르기보다는 여유롭게 흐름을 따르는 것이 좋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꼭 부탁드리며 소망 한 가지씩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정성껏 기도 올리겠습니다. 이제 이달의 전체 운세를 살펴보겠습니다. 1964년생 갑진년 용띠가 맞이하는 2025년 4월, 즉 을사년 경진월은 변동성과 안정감이 함께하는 시기로 해석됩니다. 명리학에서 갑진년의 갑목은 곧고 힘찬 나무를 의미하며 의지와 성장의 힘을 상징하고, 진토는 안정적이고 잠재적인 땅의 기운으로 든든함을 나타냅니다. 반면 을사년의 천간 을목은 부드러운 나무의 기운을 띠고 지지사화는 뜨겁고 활기찬 불의 특성을 지닙니다. 경진월의 경금은 날카로운 금속의 성질을 품고 진토는 안정성과 잠재력을 뜻합니다. 갑목과 을목이 서로 돕는 관계로 성장의 기운이 커지고 진토가 이를 든든히 받쳐주지만 경금이 갑목을 억제하고 사화가 갑목을 태우며 약간의 긴장이 생길 수 있습니다. 61세라는 나이를 고려하면 이달은 새로운 모험보다는 기존의 토대를 강화하는 데 초점을 맞추는 것이 유리합니다. 전체적으로 4월은 갑진년 여러분에게 안정 속에서 가능성을 탐색할 수 있는 달로 신중함과 조화가 필요한 시기입니다. 다음으로 재물운을 풀어보겠습니다. 2025년 4월의 재물운은 갑진년 용띠 여러분에게 작은 성과가 엿보이면서도 조심스러운 관리가 필요한 흐름을 보여줍니다. 명리학에서 재물은 물의 기운과 연결되며 갑진년의 갑목은 물을 북돋우는 성질로 재물의 가능성을 키웁니다. 경진월의 경금은 갑목을 억제하지만 진토가 이를 안정적으로 지탱해줍니다. 사화가 갑목을 태우며 돈이 흩어질 여지가 있으니 과감한 투자보다는 현재 자산을 지키는 데 힘써야 합니다. 예를 들어 진토의 안정감을 활용해 자원을 점검하거나 불필요한 지출을 줄이는 데 주의를 기울이세요. 사화의 열기가 충동적인 선택을 부추길 수 있으니 큰 돈을 움직이는 일은 삼가고 소소한 수익을 관리하는 데 집중해야 합니다. 4월은 재물운이 평이하게 흐르며 조심스러운 판단으로 손해를 방지할 수 있는 달로 보입니다. 이제 귀인운을 전하겠습니다. 2025년 4월의 귀인운은 갑진년 용띠 여러분에게 의미 있는 지원을 받을 가능성이 돋보이는 시기로 보입니다. 명리학에서 귀인은 오행의 상생과 조화를 통해 나타나는 조력자로 갑목과 진토의 유리한 띠를 찾는 것이 핵심입니다.
경진월의 경금은 갑목을 억제하지만 진토가 안정성을 더하며 귀인운을 북돋웁니다. 이달의 유익한 띠로는 먼저 개띠가 있습니다. 개띠는 토기운을 품고 있어 진토와 어울리고 갑목을 돕는 흐름으로 안정적인 조력을 줄 수 있습니다. 경진월에서 개띠는 진토의 든든함을 강화하며 실용적인 제안과 믿음을 줄 가능성이 큽니다. 예를 들어 개띠 친구와 소통하며 현실적인 방법을 찾거나 어려움을 풀 단서를 얻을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양띠는 토 기운이 진토와 조화를 이루고 갑목을 북돋우며 부드러운 도움을 줍니다. 양띠는 경진월의 금과 토 기운 속에서 실질적인 조언과 긍정적인 지원을 줄 가능성이 높습니다. 말띠도 귀인으로 꼽히며 불기운이 사화와 어울리며 갑목을 간접적으로 돕고 진토를 안정시킵니다. 말띠는 경진월의 흐름 속에서 열정적인 도움과 실천력을 보탤 수 있습니다. 반면 피해야 할 띠로는 원숭이띠가 있습니다. 원숭이띠의 금 기운이 갑목을 억제하고 경금과 겹쳐 충돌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닭띠는 금 기운이 진토를 약화시키고 갑목과 부딪혀 갈등을 만들 가능성이 있습니다. 호랑이띠는 목 기운이 갑목과 경쟁하며 경진월의 경금과 충돌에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경진월과의 관계를 더 들여다보면 진토와 경금의 조화로운 기운이 귀인운을 받쳐주며 특히 개띠, 양띠, 말띠와의 만남이 이달을 긍정적으로 이끄는 중요한 요소가 됩니다. 귀인을 잘 활용하려면 개띠의 실용적인 의견을 구하거나 양띠와의 교류로 안정성을 더하고 말띠의 추진력을 빌려 적극적으로 대처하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예를 들어 양띠와 계획을 점검하거나 개띠의 아이디어로 성과를 내면 좋은 기회가 생길 수 있습니다. 건강운을 살펴보겠습니다. 2025년 4월의 건강운은 갑진년 용띠 여러분에게 신체 부담을 잘 다스려야 하는 시기로 보입니다. 명리학에서 건강은 오행의 조화에서 나오며 갑목과 진토는 나무와 땅의 결합으로 생기와 안정성을 상징합니다. 하지만 경진월의 경금이 갑목을 억제하고 사화가 갑목을 태우며 건강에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사화와 갑목의 상극은 간이나 신경계통에 부담을 줄 수 있고 경금의 날카로움은 폐나 관절에 피로를 쌓이게 할 수 있습니다. 진토가 이를 완화하려 하지만 나이를 감안하면 과한 움직임은 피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 갑목의 기운을 북돋우려면 가벼운 산책을 즐기고 사화의 열기를 조절하려면 과열을 피하세요. 4월은 건강을 지키려면 몸 상태를 잘 점검하고 균형 잡힌 습관으로 피로를 덜어야 하는 시기입니다. 길한 날짜 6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길한 날짜는 갑진년 용띠 여러분에게 2025년 4월에 유리한 날을 명리학적으로 고른 것으로 갑목과 진토에 상생하거나 조화를 이루고 경진월의 경금과 진토를 돕는 날을 기준으로 했습니다.
금이 강한 상극날은 제외했습니다. 첫째, 3월 30일 무술일은 무토가 진토와 어울리고 술토가 갑목을 돕는 날입니다. 둘째, 4월 5일 갑진일은 갑목이 년주와 어울리고 진토가 경금을 조절해 실천력에 유리합니다. 셋째, 4월 15일 갑인일은 갑목이 갑목을 북돋우고 인목이 사화와 어울려 건강에 좋습니다. 넷째, 4월 16일 을묘일은 을목이 갑목과 조화를 이루고 묘목이 진토를 돕는 날입니다. 다섯째, 4월 20일 기미일은 기토가 진토와 어울리고 미토가 갑목을 돕는 날입니다. 마지막으로 4월 26일 을축일은 을목이 갑목을 돕고 축토가 진토와 조화로 안정적입니다. 이날들은 갑진년 여러분이 경진월의 기운을 잘 활용할 기회를 제공합니다. 경진월에 주의할 점을 말씀드리겠습니다. 2025년 4월에 갑진년 용띠 여러분이 조심해야 할 점은 명리학적으로 사화와 갑목의 상극, 경금과 갑목의 상극에서 나옵니다. 첫째, 감정적 과부하를 경계하세요. 사화의 뜨거움이 갑목의 단단함을 자극하며 주변과의 대화에서 오해가 생길 수 있습니다. 둘째, 충동적인 결정을 삼가세요. 경진월의 경금이 갑목을 억제하며 피로가 쌓이거나 성급한 판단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셋째, 간과 폐 건강에 주의를 기울이세요. 사화가 갑목을 태우며 간이나 신경에 부담을 주고 경금이 갑목을 극해 폐나 관절에 영향을 줄 수 있으니 과도한 활동은 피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 휴식과 긴장 관리로 몸을 조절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경진월에 필요한 삶의 태도와 마음가짐을 전하겠습니다. 2025년 4월에 갑진년 용띠 여러분이 가져야 할 태도와 마음가짐은 갑목의 단단함과 진토의 든든함을 바탕으로 경진월의 금과 토 기운을 활용하는 데 있습니다. 첫째, 차분함을 지키세요. 사화의 열정이 밀려와도 급하게 움직이지 않고 상황을 냉정히 살피는 자세가 중요합니다. 둘째, 실용적인 판단을 하세요. 경금의 날카로움을 활용하되 극을 피하려면 과욕을 줄이고 현실적인 선택을 추구하세요. 셋째, 내면의 평화를 유지하세요. 진토의 안정감을 살려 중심을 잡고 갑목의 의지로 긍정적인 방향을 유지하세요. 예를 들어 자연 속에서 마음을 다잡거나 가벼운 활동으로 몸과 마음을 조화시키는 것이 좋습니다. 4월은 갑진년 여러분에게 안정과 실천력을 맞추며 현명한 태도로 삶을 다지는 시기가 될 것입니다. 지금까지 1964년생 갑진년 용띠 여러분의 경진월 운세를 전해드렸습니다. 이번 4월 좋은 일들이 넘치기를 바랍니다. 소중한 인연과 함께 즐거운 시간을 보내시고 평화로운 날들이 이어지길 기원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이루고 싶은 소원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바람이 이루어지도록 늘 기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